옥이네 화원에는 그녀가 좋아하는 꽃들을 다 모아놓았다. 베란다 주변 벌잡이의 미로를 거닐 때 숙녀처럼 성장한 여럿의 그녀들에게 심취한다. 그녀들의 영상 속으로 떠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돌차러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옥이님의 성지 탐방 이 탄이에요. 일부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베란다 영상으로 꾸며보았어요. 어김없이 수태 속에 단정히 안착되어진 다수의 벌잡이가 출중해 보여요. 대중화된 벌잡이는 가깝게 다가설 수 있는 입문 매니아님들을 위한 스팟이에요. 골고루 나누어진 구획을 따라 줄을 지어 사랑받고 있는 벌잡이들. 성장 등 아래에서의 생활은 베란다에서도 한결같아요. 이백 종의 만촉이 무색할 정도로 이름을 줄줄이 외우시는 옥이님. 에셀리아나 모습이 다수 보이는 것이 기본을 지키시는 마음 보이는걸요. 수태 분갈이를 하신 듯 산뜻한 자태가 청결해 보여요. 식물에 진심인 분들을 영입해 주기적으로 화분갈이를 하신다니. 매니아님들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노력하시는 모습 보이던걸요. 붉음과 초록빛의 콜라보가 꽃다발을 한아름 하는 돌차러가 상상해보아요. 외국에서 이루어지는 교잡 연구에도 투자를 하신다는 옥이님. 인기 있고 새로운 품종의 열성을 보이시며 국위선양을 선도하세요.
매니아층이 늘어나는 추세를 반영한 발빠른 선경지명이지 싶어요. 들여오는 신품종마다 완판을 하시니 예리하신 통찰력도 높은걸요. 각각의 주인장에게 인도되어지고 적응하는 모습에 안도를 하신다는 옥이님. 잎꽃이 되어 늘어가는 개체수를 밴드를 통해 확인하시면 기쁨이 앞선다는. 시집간 딸이 건강하게 출산한 손녀를 보듯 어여쁘다고도 하시네요. 밭대기 만들어 환호하는 모습이 가장 행복하시다는 말씀에 천사의 모습도 보여요. 수입되어지는 다수의 신품종은 은행 수수료의 관세, 부가세, 세금이 엄청나요. 잘 인도되어지면 다행이지만 오는 상처도 부지기수일 테죠. 소생되어도 소멸되어도 타격이 많은 수입 벌레잡이들. 그 많은 위험을 뒤로 한 채 벌레잡이의 전파에 매진하시는 모습. 저희 매니아님들은 박수를 보내 응원드려야 할 듯해요. 돌차러가 도착한 날은 부슬비가 내렸어요. 성장등을 켜서 건강을 촉진하고 베란다 창문을 열어 환기도 시키시대요.
스스한 바람이 제 온기를 뺏어도 차마 문을 닫자는 부탁을 드릴 수 없던걸요. 널따란 평야 계곡이 고향인 아이들의 향수를 아시는 분이니까요. 최대한 벌잡이의 환경을 먼저 생각하신다는 옥이님의 말씀. 사멸되어지는 벌레잡이를 볼 때마다 마음 아파하신다는 옥이님. 그 깊은 마음 강물에 퐁당 빠져 헤엄치는 돌차러가 되던걸요. 보지도 듣지도 못한 종류의 이름표 읽기 바쁜 오늘이 마냥 행복해요. 초보 입문자들을 위한 스팟이 요모조모 마련되어 있어요. 저렴한 금액에 경험치를 올려야 한다는 초심. 누구에게나 처음 접했던 에셀리아나가 청초해 보여요. 기간모테와 아프로디테존. 주인 찾으려 홍조로 단장해요. 수태가 건조하니 건기 훈련 중인가봐요. 입장이 짧아서 마디게 성장시킨 옥이님 마음도 보여요. 콩분에 심겨진 아이들도 입구 가득 얼굴이 너울거리는걸요. 각각의 성장 등 아래에서의 생활이 만족하다며 잎도 꽃대도 만족해요.
구독자님들도 아시겠지만 관엽처럼 불끈 성장하는 아이들 아니에요. 일 년에서 이 년을 보듬어 사랑 주셔야 눈에 보이는 성장 있어요. 끈기와 인내를 주셔야 한 식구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아이들. 육 개월은 잎장과 벌레 잡는 사냥꾼이 되어 보답하고 육 개월은 꽃몽을 시작으로 삐죽히 올리더니 만개한 꽃으로 화답해요. 일 년을 가슴 조이며 가슴 벌렁이며 함께 할 수 있는 최고의 베란다 가드닝. 이만한 식물이 존재할까 싶어요. 돌차러 가도 이런 특별함에 매료되어 베란다 가드닝으로 벌레잡이를 찜했고요. 최고의 벌레잡이 성지를 방문한 저에게도 한 발 성장할 수 있는 디딤돌 놓아보아요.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길잡이 역할 당연하시다는 옥이님. 벌레잡이의 구매는 밴드를 통해서도 심폴식물 매장을 통해서도 가능하시다는 옥이님. 밴드에 회원 가입을 하시면 신상을 더 빠르게 영접할 수 있다고 하세요. 각계전투인양 포진되어 있는 전국의 매니아님들과 정보도 자유롭다는 말씀. 애로사항을 함께 연구하며 지침을 알려주시는 분들이 넘치는 소통방이라세요.
전국적으로 옥이네 라고 벌잡이 매니아 중에 모르면 간첩이라니 허. 돌차러가가 다녀가니 저도 이젠 벌레잡이 신문물에 눈뜬 찐팬이 됐어요. 제 영상을 보시고 입문하시는 구독자님들 계시면 자중해주세요. 부담되지 않는 아이들부터 접해보시길 권해드려요. 각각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시고 적응갑인 그날 새로운 벌잡이 노크해보자고요. 옥이네 영상을 준비하고 편집하며 찐팬이 되어버린 돌차러가. 이곳 저곳을 앵글에 담으며 돌차러가도 처음 마음 그대로인지 자문해 보았어요. 성장 등에 의지한 벌레잡이의 안위를 걱정하시는 옥이님의 마음을 보았거든요. 초심으로 돌아가 진심을 담아 아가들을 사랑해야겠다는 마음 생겨요. 답답한 돌차러가 마음의 활명수 되어주신 옥이님. 구독자님들께서도 마음 뻥 뚫리는 영상이었을까요? 저의 영상을 위해 시간과 장소를 허락해주신 옥이님. 진정 벌레잡이 대모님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